안녕하세요. 사단법인 한민족 생활문화연구회 상임이사를 맡고 있는 송준석입니다. 오늘은 세 번째 시간입니다. 세 번째 시간은 우리가 역사를 바로 세워야 나라가 살고 세상을 바꿔야 병이 생기지 않는다, 병이 낫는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 고대사에 보면 우리나라 사람들 여러분 천손민족이라고 하죠. 이 천손민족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환인, 환웅, 단군의 일만 년의 어떤 역사에서 이야기하는데, 환인이라고 하는 분이 한울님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이런 걸 이야기할 때 또 뜬구름 잡는 이야기다 이렇게 이야기하실 게 아니라, 우리 민족의 자존심 속에 뭐냐면 하느님을 품고 있는, 하느님을 모시고 있는, 하느님을 기르고 있는 민족 정신이 숨어 있다라고 하는 자부심을 저는 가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측면에서 우리 민족을 한번 봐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제 서울대학교 박창복 교수라고 하는 분이 환단고기에서 나오는 하늘의 별자리에 대한 기록을 분석해가지고 하늘에 새긴 우리 문화라고 하는 책을 냈는데, 이런 것들도 하나의 과학적으로 입증하려고 하는 노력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허구라고 생각하지 말고 우리 민족이 가지고 있는 귀한 정신을 좀 발전시켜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사실은요, 우리 민족이 중국과 밀접하게 관계를 있습니다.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설이 있습니다. 중국에서 문화가 들여왔다라고 하는 이야기도 있고, 우리나라 민족 중에서 여러분 녹도 문자 같은 경우는 오히려 그 녹도 문자 자체가 한자의 어원이 됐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미국 중심의 역사, 서양 중심의 역사가 다른 나라의 역사를 미개인으로 봅니다만은, 여러분들 일본이 우리나라를 그 왜곡할 때 우리나라에 뭐 역사가 없다, 교육이 없다 막 이렇게 폄훼를 했습니다. 그게 맞는 사실일까요? 그렇지 않죠. 여러분들, 우리가 우리 민족을 중심적으로 보는 역사관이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중국이 여러분 동북공정이라든지 뭐 서북공정, 서남공정을 통해서 마치 주변의 어떤 국가를 지배한 것처럼 이야기합니다만은, 우리 민족도 여러분 고귀한 민족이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굉장히 생각하고, 어, 중국과도 여러분 상호 도우면서, 물론 중국한테 받아들이는 문문도 있지만 우리의 민족의 문화의 고육성도 여러분 생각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자기 자신을 깎아내리는 데서 절대 민족의 자존심이 살아날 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 이후라도 우리 민족이 가지고 있는 홍익인간부터 내려오는 고귀한 천손사상적인 어떤 그런 것들을 우리 민족의 자부심으로 좀 여겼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보면 여러분들 잘 알다시피 일본이 역사적 왜곡을 보시고 있죠. 여러분들 그래서 일본 역사는 단군 신화를 뭐 말살시키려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한사군에서 시작을 해가지고 우리는 마치 뭐 식민지 문화를 정당화시키는 걸로 여러분 했습니다. 최근에 아시다시피 뭐 임나 일본부설 같은 거를 이야기해가지고 마치 고대에서부터 일본이 우리나라를 여러분 지배했다라고 하는 그런 그릇된 거를 했습니다. 이런 걸 받아들여도 되겠습니까? 우리 민족이 여러분 일본에 얼마나 천자문도 전해주고 문물을 전해줬던 위대한 민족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민족의 역사를 좀 바로잡아야 되겠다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런 중국의 동북공정하고 일본의 독도 침략들에 대한 역사 왜곡과 분쟁을 이겨내기 위해서도 자주적인 입장에서 새롭게 좀 해석해야 되지 않겠느냐 이런 겁니다. 역사라고 하는 것은 과거의 역사지만 그걸 해석하면 오늘의 역사가 되고 오늘의 역사가 바로 미래의 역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역사를 바로 세워야 우리 내일도 바로 세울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민족의 자주적인 입장에서 역사의 해석이 좀 필요하지 않겠느냐. 우리 민족적인 어떤 자부심을 좀 살렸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우리 민족의 자부심을 세우면 우리 민족의 자부심 자체가 하나의 우리 정신에 영향력을 미치고 그 정신적인 영향력은 바로 뭐예요? 우리 몸의 건강까지 저는 영향을 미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국주의라든지 자본주의가 빚어낸 불치병 왕국, 정신병동에 있을 게 아니라 우리 세상을 좀 바꾸고 우리 민족의 의식과 역량을 좀 향상시키는 그런 측면에서 일 등 국민으로서의 자부심을 좀 삼았으면 좋겠다. 이런 것들을 여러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뭐가 필요했습니까? 분단이라고 하는 것은 허리가 잘렸다 이건데 잘리면 되겠습니까? 어떻게 돼야 될까요? 우리는 통일 조국을 해야 됩니다. 그 통일 조국이 앞으로 우리나라의 거대한 질병을 고치는 길이 되지 않을까 여러분들한테 감히 말씀을 드립니다.
하나 또 말씀을 좀 드리자면 욕심이라는 병을 좀 우리가 고쳐야 되겠다. 자본주의가 들어오면서 너무 욕심이 큽니다. 마치 부자가 되고 재벌이 되면 좋은 것처럼 이야기합니다. 요즘 사람들 그런 이야기 하죠. 조물주보다 더 높은 사람이 건물주다. 어떻게 하면은 무의도식하면서 돈을 많이 벌까 하는 이런 사회 속에서 건강이 생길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어때요? 피땀 흘리고 노력을 해서 얻는 것이어야 되는데 그냥 쉽게 버는 돈에 노예가 되어 있고 그런 걸 얻지 못하면 절망하고 분노하는 이런 세계에 살고 있습니다. 학교에서도 뭐를 해야 될까요? 새로운 학문을 받아들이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의 전통적인 사상, 지혜로운 살림법, 살림살이를 좀 배워야 되지 않을까. 살림살이가 뭡니까? 살리는 거죠. 사람이 뭡니까? 삶이 뭡니까? 살아야 되는 겁니다. 그 살아내기 위해서는 평화와 생명의 사상으로 세계의 문화를 이끌어나가야 됩니다. 저는요, 옛날에 김구 선생님이 문화의 힘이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오늘날 여러분들 케이팝이 세계 문화를 주름잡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우리나라의 문화가 알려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 문화예술 속에서는 우리 문화의 정신이 있습니다. 그 정신이 세계 사람들한테 저는 뻗어나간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우리가 좀 자부심을 가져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돈이 아닌 문화 속에서, 마음의 풍요 속에서, 관계의 두터움에서 행복을 느꼈으면 좋겠다. 이런 거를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사회적 힘이 뒷받침될 때 건강이 비로소 가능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서양의 가공식품, 화학제품에 의해서 맛만 내는 그런 엉터리 같은 식품을 먹을 게 아니라 제철에 나는 제철 음식. 옛날에 우리 조상들은 콩을 세 개를 심었다는 거 아닙니까? 하나에. 하나의 콩은 하늘이 먹는, 또 하나의 콩은 땅이 먹는, 땅에 벌레가 먹겠죠. 하나의 콩은 상징적으로 이야기하면 나르는 새들이 먹을 거 아닙니까? 하나는 인간이 먹었다고 해요. 이게 여러분 뭐예요? 서로 배려하고 상생하는 생태적 정신을 실천하면서 살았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정말 나눠 먹는, 여민동락하는 그런 정신이 있었습니다. 이게 우리의 보약입니다. 그래서 해관 선생님도 생활 자체가 문화다. 그래서 우리 살림살이 잘하는 거를 해야 된다. 하늘과 땅의 이치를 받들자. 조상 잘 모시고 천지인을 아우르고 시그주 생활하고 그거를 좀 잘하자. 건강한 시그주 생활하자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우리 민족은 항시 빌어줬다고 그래요. 그 빌을 비는 것을 미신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모든 조국의 번영과 민족의 번영과 내 이웃과 내 가족과 내 모든 주위의 사람들이 잘 되도록 비는 그런 문화를 가졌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